오늘의 문구 쇼핑. 고급 메모지와 귀여운 포스트잇을 언박싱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메모지를 함께 살펴봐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딥그린 컬러의 페니체 인덱스 스티키 노트. 고급 가죽 소재로 휴대성이 뛰어나 실용적이에요. 100매 구성에 20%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귀여운 카피바라 메모지 4종 세트가 할인 중. 앙증맞은 디자인으로 책상에 활력을 더해보세요. 깜찍한 카피바라 친구들이 당신의 메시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코튼캔디 색상의 플레픽 와이드 점착 메모지로 기분 좋은 시작. 넉넉한 크기로 꼼꼼한 메모를 5,190원에 만나보세요. 당신의 일상에 달콤함을 더해줄 거예요. 2위입니다. 귀여운 말풍선 디자인의 포스트잇 4종 세트. 중요한 메모나 메시지를 눈에 띄게 기록하세요. 톡톡 튀는 말풍선 모양이 즐거움을 더하고 4,900원에 부담 없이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하트 모양의 형광 메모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톡톡 튀는 컬러로 시선을 사로잡는 페이퍼그린 점착 메모지 30개가 40% 할인된 가격으로 준비되어 있어요.